아, 씨발년. 존나 와리가리 터네, 족같은 년. 하, 씨발, 족같네, 진짜. 아, 왜 이거 사줘, 또. 엠포 내놔, 아, 에케 내놔.
씨발.
아니, 에케.
터널만 안 가면 돼.
아니, 씨발, 삼십사 킬인데 지는 건 나 또 처음 보네, 진짜.
놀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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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려. 아, 씨발.
니들 장난하냐고, 씨발, 병신 같은 새끼들아. 진짜 기강한 거야, 못해서.
아, 진짜?
아, 안 걸려. 나 에롱, 나 최대한 오래 살아남게. 니들이 먼저 가. 왜 살리냐고.
뭐, 그걸 빨리 말해야지.
살리지 말라고. 폰, 폭탄 내놔요.
알았어, 알았어.
님이 들어가. 에스엠지잖아. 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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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. 아니, 풀뱅을 왜 팀 안 될까? 저거 팀장 누구예요? 존나 안 걸리네. 가가가가가가. 안 치냐, 씨발, 병신 같은 새끼들아? 아우, 씨발, 안 걸려, 이 새끼들.
에이클. 미드에 그거 있다, 오퍼.
아, 존나 짜증나네. 이걸 치냐고. 왜 지는 건데? 어디야?
씨티. 뭐야, 씨, 이거. 씨티. 롱, 롱. 오라버니 픽하지 마요.
아, 또 왜 죽어, 나는.
씨발, 오라버니냐나.
야야야야야야, 위험해, 위험해. 아. 병신, 씨발. 왜 스나를 들어? 스나를 왜 드냐고.
나 엠포 들라 했는데 일 킬을 잘못 눌렀어.
이거를 끼냐고, 이거를, 씨발, 병신 같은 새끼들아.
야, 나 이 킬 했으니까 한 번만 봐줘. 존나 부럽네.
아, 존나 안 걸려, 씨발, 진짜.
야, 이번 거는 미안하다.
아, 존나 병신이냐?